예, 계속해서 우리는 잠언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의인과 악인의 모습이 각각 어떠하고 그들의 결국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교훈이 대조적으로 묘사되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에 대한 주제, 그리고 악인과 의인에게 주어지는 부에 대한 주제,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주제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15절에 보시면 정의를 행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선언이 나오죠. 정의를 행하는 것은 의인에게 즐거움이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의인은 정의를 행하는 것을 기쁘게 여긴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15절 하반부에 보면 정의를 행하는 것이 죄인에게는 패망의 길이다, 이렇게 교훈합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 자체가 죄인에게는 망하게 되는 일이고, 또 다른 성경 번역에 보니까 악한 자는 정의를 행하는 것을 두려워한다라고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교훈을 보면 정의를 행하는 의인의 삶의 모습, 그리고 정의를 싫어하는 악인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데요. 29절 말씀에 보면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한다 그랬습니다. 다른 성경 번역에 보니까 악한 사람은 뻔뻔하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악한 사람은 누군가를 속이고도 그렇지 않은 척 그렇게 행동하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나 29절 하반절에 보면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간다라고 교훈합니다. 정직한 자는 자신의 행동에 신중하게 한다는 것이죠. 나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생각하면서 그렇게 행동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앞절인 28절에 보면 거짓 증인은 패망하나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다. 아마 이 28절 뒷부분에 있는 이 확실히 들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정직한 사람을 묘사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바로 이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이 힘이 있다 그랬으니까 신중하게 행동하고 말하는 사람의 이 말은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은 누군가를 속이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고 정직한 사람, 또 공의를 행하는 사람은 누군가에게 힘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당연히 정직을 행하는 의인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신중하게 말하고 또 행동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삶의 모습으로 다른 사람에게 힘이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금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정직을 행하는 의인, 그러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열매에 대해서도 교훈하고 있는데요. 21절 말씀에 보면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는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21절 말씀을 다른 번역에 보니까 의롭고 신실하게 사는 사람은 형통하고 번창하고 영예를 얻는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정직을 행하는 삶이 바로 이런 은혜를, 이런 열매를 얻는다고 그랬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직을 행하며 살고 정직을 행하기를 기뻐하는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과 번창과 영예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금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큰 주제는 의인과 악인에게 주어지는 부에 대한 교훈입니다. 먼저 20절 말씀에 보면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사며 살며 버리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각각에게 부를 허락하신다고 해도 의인과 악인에게 그 부가 어떻게 되는지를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이 주신 그 부를 계속 소유하며 살아가지만 악인은 그것들을 다 사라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악한 사람이 부를 다루는 방법에 대한 묘사들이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한다. 향락을 즐기고 먹고 마시는 것만 좋아하게 되니 하나님이 주시는 부가 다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25절에 보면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인다. 그 사람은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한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부를 다 사라지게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 반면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부를 어떻게 하느냐. 26절 하반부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푼다라고 교훈합니다. 악인은 향락을 즐기고 게으를 뿐만 아니라 자신만을 위해서 물질을 사용하지만 의인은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을 베풀며 살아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부를 가장 잘 사용하는 것이 바로 베푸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만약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시는 분이었다면 예수님은 굳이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만을 위해서 사시는 분이었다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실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주님은 주님 자신만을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욱 사랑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죠. 그야말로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살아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는 방법 중 가장 핵심적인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의 삶에 유익이 되도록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삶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부를, 물질을 베풀며 살아가는 그런 삶은 어쩌면 다른 사람의 삶에 유익이 되는 삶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그저 나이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을 나 먹기 살기 바쁜데 언제 어떻게 베풀며 사냐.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20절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비록 가진 것이 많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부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물질을 베풀며 살아갈 때 20절에 있는 약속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늘 귀한 보배와 기름이 넘쳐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베풀며 사는 인생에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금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잠언 21장 마지막 두 구절은 의인의 삶이 무엇인가에 대한 결론처럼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30절 말씀, 지혜도 명철도 모략도 여호와를 이길 수 없다. 사람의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보다 앞설 수 없다는 것이죠. 31절 말씀, 사람이 아무리 싸움을 준비해도 이김은 여호와께 있다. 우리의 삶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 있다. 우리의 인생 전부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라는 교훈이죠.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삶의 그런 핵심적인 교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잠언에 주어지는 각각의 교훈들을 잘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붙들려 있고 우리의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앞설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게 되면 우리의 삶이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의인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붙드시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순종할 때만 참된 복을 누리게 됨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로운 삶으로 만드시고 우리를 정의를 행하는 자로 하나님의 부를 누리는 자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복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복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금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